네, 안녕하세요. 알짜배기 부동산티비 알부입니다. 전월세를 얻기 위해 많은 분들이 발품을 팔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들어온 질문 중 하나인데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거리 대 임대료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 거리냐 임대료냐 무엇이 더 중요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학교나 직장을 위해 자취를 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실제로 이월만 되면 개강 준비를 하기 위해 많은 학생들이 원룸을 구하러 다닙니다. 기숙사가 있으면 좋겠지만 자유롭지 못한 생활에 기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공감되는 이야기겠지만 임대료를 낮추기 위해 거리가 있는 곳으로 가면 한두 달 정도는 괜찮겠지만 점점 갈수록 후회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실 겁니다. 일단 거리가 멀면 이동하면서 낭비되는 시간과 체력이 있습니다. 앉아서 간다고 해도 그냥 이유 없이 체력이 부족하고 힘이 듭니다. 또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던가 과제 아니면 야근 아니면 회식을 하는 경우 더 최악입니다. 이러다가 택시라도 타게 되는 순간 택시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월세를 아끼기 위해 멀리 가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이 들며 기회비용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물론 거리를 멀게 하여 뭐 임대료를 조금 낮추는 것도 좋을 수도 있지만 평생 우리가 여기서 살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 시간에 조금이라도 공부를 하고 조금이라도 나에 대한 자기 개발을 한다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추가적으로 대중교통보다는 조금 멀지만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가 가장 좋으며 임대료도 아낄 수 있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임대료를 아끼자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알짜배기 부동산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